언니, 내가 비밀 얘기 하나 해줄까?
뭔데?
언니 요새 은행 자주 가?
아니.
왜?
은행 가면 1시간 넘게 기다려야 되고 대기 시간 너무 길고 또 이 바쁜 현대사회에서 쉽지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코로나도 걱정되기도 하고.
그러면 언니 디지털 데스크라고 들어봤어?
디지털 데스크? 처음 들어보는데.
신한은행 디지로그점에 가면 대기 시간 없이 상담 예약할 수 있대. 심지어 본점이랑.
에이, 그런 건 VIP 고객들만 하는 거잖아.
아니야, 우리도 private한 공간에서 상담할 수 있어.
우리도?
그럼 그럼 우리 이거 한번 같이 볼래?
난 못 믿겠어. 에이, 이거 영상 조작된 거 아니야? 난 못 믿겠는데.
그럼 지금 한번 당장 가보자.
최근 자동화 시대에 상공공기관이 금융 무엇을 가져오셨나요? 카드를 넣어주세요. 아래의 내용이 맞나요?
But I wouldn't know anything about that.
I don't wanna lose my grounding, so you catch me not responding. And I press my lips together so you don't find any answer.